양팀 감독이 어떻게 준비를 해왔을지 궁금한데요. 과연 승리를 따내고 목표를 달성하는 팀은 어디가 될지 경기 이제 곧 시작하겠습니다. 선수들의 활약을 기대하는 서포터들의 함성이 경기장을 가득 뒤덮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대한민국 대 이집트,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슛!
슈팅! 파트릭 비에이라, 이걸 끊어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역대 최고의 수비수들 가운데 한 명입니다.
아, 이 선수 천구백구십 년대 팀의 무적함대를 만들었던 수비라인의 일원인데요. 사실 팀 동료에 비해서는 그렇게 큰 주목을 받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글쎄요, 기량이 떨어진다거나 팀에서의 비중이 결코 작아.
때립니다. 선제골을 터뜨립니다.
이야!
이집트! 이집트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칸토나 막기 어려운 코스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과감하게 날린 슛이었는데요. 키퍼가 막기 힘든 각도로 시원하게 들어갔습니다.
이집트 기다리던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원정 경기에서 선제골을 넣었지만 홈팀도 당하고만 있지는 않을 겁니다. 앞서 나간다고 방심하면 안 돼요.
로베르토 바조,
뒷공간 노리는데요.
심판의 판정은 온사이드. 패스를 차단합니다. 잘 봤습니다. 이집트 초반에 선제골을 넣으면서 선수들의 움직임 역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흐름을 이어가야죠.
마테우스, 어, 받았어. 메시! 이집트 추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자, 계속해서 몰아붙입니다. 추가골이 나왔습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
슈팅! 길게 앞쪽으로 보냅니다. 파트릭 비에이라 수비 성공합니다. 라인 벗어납니다. 파비오 칸나바로, 리 딕슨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공 받았어요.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루드 굴리트 오른쪽 측면으로 때립니다. 대한민국 들어갔습니다. 이제 동점까지 딱 한 점만 남았습니다. 한 점 차까지 따라붙습니다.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대한민국, 자 이제 한 점 차로 따라갑니다. 굉장히 좋은 흐름인데요.
네, 침착하게 차이
슛! 자, 세컨 볼인데요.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전반 이십구 분이 지났습니다. 전진합니다. 파트릭 비에이라 가로챕니다. 루이스 가르시아 역습입니다. 굴리트, 반니스텔로이
받을 수 있을까요?
슈팅! 대한민국 들어갔습니다. 동점골입니다. 이걸로 동점.
아, 따라붙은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자, 멋진 스루패스에서 골까지 정말 굉장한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굉장히 멋진 플레이였어요. 낮게 깔려 들어가는 스루 패스를 찔렀다는 것이 대단히 인상적인데요. 수비수에 의해 차단당하지 않고 아주 절묘한 공간을 통과했습니다.
셰브첸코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대한민국 보란듯이 동점골을 기록합니다.
좋아요. 팀의 기세가 올랐어요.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골을 노려봐야죠.
메시 오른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메시 슛!
있어요!
파트릭 비에이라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받을 수 있을지. 세도르프, 데니우송, 반니스텔로이, 셰브첸코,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세도르프, 패스 좋은데요?
아!
슛! 휘슬이 울렸습니다. 아쉬운 슈팅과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오늘 경기 굉장히 치열한데요. 많은 골 그리고 동점 상황. 잠깐 쉬었다가 돌아오겠습니다. 두 팀 모두 골 장면이 많이 나왔던 전반전이었습니다.
And now, please turn towards the screen for a special presentation featuring our guest performers today.
아, 전반 사십오 분간 박진감 넘치는 경기 보여주셨습니다. 후반전도 기대가 됩니다.
네, 이 대 이 동점인 가운데 곧 후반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메시, 베일, 메시, 에릭 칸토나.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치밀하게 공격 슛! 페트르 체흐! 일단 걷어냅니다. 다시 한번 슛!
아, 들어갔습니다.
이집트 들어갔습니다. 역전에 성공합니다. 이집트 역전에 성공합니다. 이제 앞서 나갑니다. 메시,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아, 이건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메시 두 골을 기록합니다. 이집트 드디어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칸토나, 페트르 체흐,
이걸 막아내네요. 멋진 선방이었어요.
굴리트, 메시, 베일, 어떻게 할까요? 메시, 메시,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이집트로서는 후반전 이른 시간대에 추가 득점을 뽑아내는데 성공합니다. 선수들이 오늘 경기를 가져오겠다는...
슛!
아직 있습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걷어냈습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 thousand nine hundred eighty-seven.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반니스텔로이, 세도르프 빠져들어갑니다. 반니스텔로이, 여기서 파울 선언됩니다. 카드는 주지 않는군요.
그대로 슈팅이 들어오면 위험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걸 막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이 거리라면 충분히 노려볼 만하겠습니다.
이런 기회는 반드시 살려야 합니다. 만들 수 있나요?
슛! 위력적인 슈팅이었습니다.
파울로 말디니 끊어냅니다. 이집트, 이제 교체 카드를 생각해 볼 때도 됐는데요. 과연 어떤 변화를 가져갈까요? 셰프첸코!
다시 한번! 쫓아가는 쪽에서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주면 상대 수비에도 빈틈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자, 남은 시간 적극적으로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번 지켜보시죠.
중거리 슛!
슛! 아!
골대 위로 살짝 넘어갑니다.
날카로운 슈팅이었습니다만 살짝 빗나갔습니다.
잘 커트했습니다. 자, 과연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세도르프, 반니스텔로이, 비에이라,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반니스텔로이, 비에이라. 자, 치고 올라갑니다. 마테우스, 공 빼앗습니다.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메시, 좋은 드리블인데요. 슛! 오, 막았어요. 자, 흘러나온 공.
이 시간대에 실점하면 큰일이죠. 수비에 집중해야 합니다.
슛!
와!
이집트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추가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지금은 공간을 잘 활용했습니다.
아, 지금은 본인이 직접 때릴